평안하십니까? 오늘 우리는 우리 존재의 근원, 그리고 우리를 만드신 분의 마음속 깊은 곳에 숨겨진 가장 뜨거운 열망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여러분, 혹시 인생을 살아가며 나는 어디에서 왔는가, 혹은 나를 향한 그분의 진심은 무엇인가라는 질문을 던져보신 적이 있습니까? 한국인들에게 정, 정, 이라는 단어는 떼려야 뗄 수 없는 깊은 유대감을 의미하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해 품으신 마음도 이와 비슷합니다. 아니, 그보다 훨씬 더 깊고 절절한 사랑의 연결고리입니다. 오늘 이 시간을 통해 여러분의 영혼이 진정한 안식을 얻고 여러분이 얼마나 소중한 존재인지 깨닫는 은혜가 있기를 소원합니다. 시작하기에 앞서 이 생명의 말씀을 더 많은 이들에게 전하는 이 사역에 함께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은 단순한 클릭이 아니라 누군가에게 하나님의 평강과 언성, 은혜를 전달하는 축복의 통로가 될 것입니다. 자, 이제 성경의 첫 페이지, 창세기의 신비 속으로 함께 들어가 보겠습니다. 성경 창세기 한 장을 보면 아주 흥미로운 법칙이 하나 발견됩니다. 하나님께서 무언가를 만드실 때 그것이 나와야 할 곳을 향해 명령하셨다는 사실입니다. 식물을 만드실 때는 땅을 향해, 땅은 풀과 씨 맺는 채소와 열매 맺는 나무를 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식물은 땅에서 나왔고 땅에 의해 유지되며 결국 다시 땅으로 돌아갑니다. 물고기를 만드실 때는 물을 향해 말씀하셨죠. 그래서 물고기는 물 안에서만 생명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문법의 문제가 아니라 매우 깊은 신학적 원리를 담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어떤 존재가 태어난 근원이 바로 그 존재를 지탱하는 힘이 되게 하셨습니다. 우리 한국인들이 고향을 그리워하고 부모님을 공경하는 마음을 효, 효, 라고 부르듯 모든 피조물에게는 돌아가야 할 근원이 있는 법입니다. 하지만 인간의 창조는 전혀 달랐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땅이나 물을 향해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대신 하나님 자신을 향해 말씀하셨습니다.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자. 이것이 핵심입니다. 우리의 육체는 흙에서 왔기에 흙에서 나는 음식으로 지탱되고 결국 흙으로 돌아가지만 우리의 영혼은 하나님으로부터 직접 나왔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영혼은 오직 하나님에 의해서만 살 수 있고 결국 하나님께로 돌아가야만 합니다.
화초가 땅에서 뽑히면 죽는 것처럼 인간이 하나님을 떠나면 겉으로는 살아있는 것 같으나 영적으로는 죽은 상태가 됩니다. 우리가 느끼는 근원적인 외로움과 공허함은 사실 우리 영혼의 고향인 하나님을 향한 그리움, 즉 영적인 향수병인 셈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인간을 자신과 똑 닮게 만드셨습니다. 죄가 없던 시절의 아담은 하나님의 생각, 하나님의 걸음걸이, 하나님의 마음을 그대로 투영하는 거울과 같았습니다. 그런데 재미있는 장면이 나옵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담에게 모든 동물의 이름을 짓게 하셨습니다. 아담은 수많은 동물을 관찰하며 이름을 붙여주었지만 그 어디에서도 자신과 마음을 나눌 짝을 찾지 못했습니다. 성경은 아담이 돕는 배필이 없으므로 라고 기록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왜 아담이 그토록 간절히 동반자를 찾게 만드셨을까요? 그것은 아담이 하나님의 형상을 닮았기 때문입니다. 즉, 누군가와 사랑을 나누고 싶어하는 아담의 그 갈망은 사실 하나님의 마음속에 있는 갈망을 그대로 옮겨놓은 것이었습니다. 마침내 하나님께서 아담을 깊이 잠들게 하시고 그의 갈비뼈로 하와를 만드셨을 때 아담은 눈을 뜨자마자 이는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라며 감탄했습니다. 이것이 인류 최초의 사랑 고백이자 예배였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하나님의 가장 큰 열망을 발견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을 가진 분이시지만 단 하나 자신과 자유의지로 사랑을 주고받을 신부를 원하셨습니다. 억지로 프로그래밍된 로봇의 순종이 아니라 진심으로 마음을 다해 자신을 선택해줄 인격적인 동반자를 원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놀랍게도 그 하나님의 위대한 사랑의 대상, 그분이 그토록 찾으시던 신부가 바로 여러분 자신입니다. 혹시 예배가 단순히 종교적인 의식이라고 생각하셨나요? 그렇지 않습니다. 예배는 우리가 사랑하는 남편이나 아내에게 사랑해, 당신 없이는 못 살겠어 라고 고백하는 것과 같습니다. 하나님은 주는 분이십니다. 그분의 본성은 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배를 통해 하나님께 사랑의 손길을 뻗으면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우리를 다시 만져주십니다. 우리가 하나님 사랑합니다 라고 고백하면 그분은 나도 너를 정말 사랑한단다 라고 즉시 대답하십니다. 마치 어린 시절 우리가 술래잡기를 할 때 친구를 터치하면 그 친구가 다시 우리를 터치하듯 하나님과의 교제는 실시간으로 이루어지는 사랑의 터치입니다.
예배 중에 눈물이 나고 마음이 뜨거워지는 것은 여러분이 하나님을 만졌고 하나님이 여러분을 만져주셨다는 증거입니다. 성경 전체를 관통하는 하나의 비밀 코드 같은 문장이 있다는 것을 알고 계십니까? 구약의 출애굽기부터 신약의 요한계시록까지 하나님께서는 마치 연애 편지의 후렴구처럼 이 말씀을 반복하십니다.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고 너희는 나의 백성이 되리라. 이 말씀은 단순히 통치자와 백성의 관계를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히브리어 문맥상 이것은 나는 너의 신랑이 되고 너는 나의 신부가 될 것이다. 우리는 영원히 함께 살 것이다. 라는 지독히도 로맨틱한 청혼입니다. 에스겔서에서도 예레미야서에서도 심지어 요한계시록의 마지막 장면에서도 하나님은 이 고백을 멈추지 않으십니다. 온 우주를 만드신 분의 유일한 소망은 오직 당신과 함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제 결론을 내리려 합니다. 하나님의 가장 큰 열망은 거창한 종교적 업적이 아닙니다. 바로 여러분 그 자체입니다. 하나님은 여러분과 결혼하여 영원히 행복하게 살기를 원하십니다. 우리가 죄로 인해 그분과 멀어졌을 때도 하나님은 포기하지 않으셨습니다. 자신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어 우리의 모든 허물을 씻어내시고 우리를 다시 거룩한 신부로 단장시켜 주셨습니다. 동이 서에서 먼 것 같이 우리의 죄를 멀리 옮기시고 우리 마음에 새로운 영을 부어주셨습니다. 이제 여러분이 해야 할 일은 단 하나입니다. 그분의 프로포즈에 네, 하나님, 저도 당신을 사랑합니다. 라고 응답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듣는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의 풍성한 위로와 평강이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혹시 지금 삶의 무게로 인해 지쳐 계신가요? 아니면 말 못할 고민으로 밤잠을 설치고 계신가요? 기억하십시오. 여러분은 혼자가 아닙니다. 우주의 창조주께서 여러분을 신부 삼으시고 여러분의 모든 발걸음을 지켜보고 계십니다. 오늘 이 시간 마음을 열어 그분의 사랑을 받아들이십시오. 그리고 그 사랑을 주변 사람들에게도 나눠주십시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가장 아름다운 예배입니다. 여러분의 매일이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빛나길 기도하며 다음 시간에도 생명의 말씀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하나님의 크신 축복이 여러분과 항상 함께 하시길 소망합니다. 평안하십시오.